지금 오늘이 무슨 자리예요? 국감 자리인지 몰라요?
아닙니다.
아직도 범죄자 다루는 검사인 줄 알아요? 여기 와서?
아닙니다.
여기 와서 범죄... 예, 안미현 증인에게 저도 같이 이야기하는데요. 수사와 기소 분리에 반대하지 않죠? 그러면 그 다음에 가는 절차들은 머리를 맞대서 만들면 되는 겁니다. 윤석열이라고 하는 내란범이 6개월 만에 구속이 만기가 돼서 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내란과 외환죄와 같은 아주 중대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도 그렇잖아요. 미국도 그렇고 다른 나라처럼 구속기간을 연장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안미현 증인에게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오늘 나와서 말하는 태도는 그걸 진심으로 같이 만들어 나가야죠. 수사 기소 분리에 반대하지 않는다면서요. 그런데 이것으로 생기는 책임은 그러면 입법하는 의원님들이 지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도대체? 그래서 우리가 문제라고 지적하는 겁니다. 수사 기소의 분리가 필요하다는 걸 합의했으면 그것에 맞춰서 절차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차장님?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중요한 사건들 어느 피해자도 보호될 수 있게, 나쁜 범죄자는 다 잡아들일 수 있게 중대범죄수사청은 그냥 만드는 겁니까? 그 걱정이 많으면 안미현 검사 중대범죄수사청에 가서 또 열심히 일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검사가 그냥 기소만 합니까? 기소하고 또 중대범죄수사청 만들고 국가수사본부 만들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문제를 제기하는 건 바로 이거 아닙니까? 박상용 검사 이재명 잡으려고 무리했어요. 잘못했어요. 증인들이 다 나왔어요. 내가 다 연락도 해봤어요. 그리고 쌍방울의 김성태가 접견 과정 속에서 녹취한 내용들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5월 17일 이화영 증인이 있을 때 그 변호사가 같이 있었다고요? 그 변호사는 그날 오후에 접견, 검사실의 접견 기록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을 확인시키면서 김용 수사 관련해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 한번 띄워봐 주세요. 김용은 5월 3일, 남욱은 5월 3일 김용에게 돈을 안 준 게 맞다. 이렇게 나옵니다. 저게 25년 10월 17일 대장동 재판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5월 3일은 김용에게 돈을 안 준 게 맞습니다.
김용에게 돈을 줬다고 하는데 그게 남욱의 진술 그리고 유동규의 진술이었어요. 남욱의 진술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여러분은 어떤 수사를 했냐고 묻는 겁니다. 검사에게 수사권을 주었더니 정적 재고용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나무인이었더니 윤석열이 불법 비상계엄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수사 대상 아닙니까? 심우정, 박성재, 오늘은 황교안 압수수색입니다. 황교안이 SNS에 이렇게 쓴 거 아닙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을 빨리 잡아가야 된다. 내란을 일으켰는데 황교안이 우원식 국회의장을 잡아가라고 쓴 겁니다. 이게 바로 내란의 무한해동 아닙니까? 윤석열 하나가 검사 잘못해서 모든 걸 다 해도 되는 줄 알고 그러다가 대통령이 되어서 세상을 다 망가뜨린 거 아닙니까? 이런 과정 속에서 검찰 개혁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안미현 검사 특히 저는 입법자 여러분이 책임지라고요? 그게 어디서 나오는 자세입니까? 그게 지금 국감에 나온 공직자의 자세입니까?
그럼 이 입법에 대해서 책임질 각오도 없이 이런 입법을 하시는 겁니까?
그따위가 말이 되는 말이에요 지금?
맞는 말씀 하시잖아요.
그따위가 말이 되는 말이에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책임지지 않으신 입법을 하시면 안 되지
누가 책임을 안 진단 말입니까?
그러면 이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십시오.
김신혜법, 태완이법, 살인범 공소시효 누가 없앴어요? 내가 없앴어요.
무슨 상관이에요?
여러분은 미제 살인사건 제대로 해결한 적 있어요?
네, 저는 해결한 적이
살인범 공소시효 내가
그거 혼자 만든
있습니다.
없애서 우리가 입법기관이 만들어서 화성연쇄 살인범 잡았고 약촌오거리 살인범 잡았고 여러분이 기소해서 누명 쓴 사람들 다 재심으로 누명 벗겨줬어요.
거예요?
검찰이 화성살인범이라고 잡아서 누명 씌운 사람 누가 벗겼습니까?
저는 피처 없는 살인 사건을 해결한 적이 있습니다.
태완이법 만들어서 벗겨낸 거예요. 안미현 반성하세요.
의원님, 제가 아까 드린 말씀과는 결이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안미현 증인 좀 일어나 보시죠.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네.
괜찮아요.
윤석열 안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우리 시간 지나가지고 그렇게 막 물어보니까 대답도 해야지.
증인에 대해서.
윤석열의 검사로 있다가
얘기하세요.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총장일 때 징계 절차까지 받았던 검사입니다. 윤석열의 검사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냥 공직자로서 2012년 1월부터 제 역할을 해왔을 뿐입니다.
윤석열이 잘못된 짓 할 때 제대로 한마디 얘기라도 했어요? 심우정이 즉시한 거 하지 않을 때 말을 한마디라도 했어요?
제게 발언 기회를 주셨습니까?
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렇게 증인을 닥달해요?
저는 즉시항고에 찬성한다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증인이 저렇게 이야기하면 됩니까? 지금 오늘이 무슨 자리예요? 국감 자리인지 몰라요?
아닙니다.
아직도 범죄자 다루는 검사인 줄 알아요? 여기 와서?
아닙니다.
국감장 와가지고는 뭐 마음대로 다 해야 됩니까?
여기 와서 범죄자 다루는 검사인 줄 알아요?
참고인으로
참고인으로 정상적인 발언하는 거예요.
참고인한테 그렇게 몰아세우니까 검사를 아니야.
여기 와서 지금 우리가 범죄자로 보여요?
아닙니다. 제가 범죄자입니까?
안미현 검사, 우리가 범죄자로 보여요?
제가 범죄자로 보이십니까?
그렇게 안 하는 의미예요? 국회의원에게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그럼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겠어요?
표현이 너무 국회의원님께서는 그러면 피감기관을 공원으로
국회의원 다시 무슨 하지 마세요. 부끄러워요 정말.
오늘은 국민의 이름으로 국정감사를 하는 자리예요.
검사들도 범죄자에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발언권 없이
자, 우리 안미현 검사님 <clears throat> 조금 진정해 주세요.
저렇게.
네, 저분은 지극히 네?
네, 안미현 검사님 그냥 일어서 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지극히 훌륭한 검찰이시네, 검찰.
이 <clears throat> 수사 기소 분리가
권문석 기소했어요. 네? 권문석 기소했다고요.
검찰의 권한 남용에서 초래된 것입니다.
이거요? 예. 잘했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시대를 담당하고 있는 검찰과 또 이 시대를 다시 새롭게 설계해야 되는 국회가 다 같이 책임이 있는 거예요.
권문석 기소했다고요? 알고 얘기해.
그러니까 우리 서영교 위원께서 지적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고개를 빳빳이 들고 빙글빙글 뭐 가로 세로 이렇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거나 삐딱하게 우리 박상영 검사는 거기서 굉장히 웃으시는 모양새를 보이는데요. 그렇게 할 자리가 결코 아닌 겁니다.
참고인들과 벌새로 똑같습니까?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제가 말씀드린 게 검찰이 추후하는 사건을 어떻게 하실 건지 말씀드린 겁니다.
잘못된 그 수사 시스템, 수차례 증인을 불러놓고 제대로 조서도 작성하지 않은 채로 증인을 회유하거나 급박한 그런 이 보안수사권이 있다 하더라도 보안수사권의 남용 사례도 있었어요.
시절.
그러면 이런 개혁을 맞닥뜨려서 성찰하는 집단적인 책임지는 자세도 보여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우연찮게 여러분들이 나오셨지만 여러분 한 사람이 검찰 전체를 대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다소 듣기 불편하더라도 기왕에 검찰 조직을 대변해서 이 자리에 오셨다면 국회를 향해서가 아니라 이 자리에서 국민께 송구한 모습은 보여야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이 입법자들이 제대로 검찰의 비전을 설계할 수 있도록 함께 서로 상의하고 해야 되는 것이요. 또 그런 자리가 또 있을 겁니다. 또 그런 여러 가지 방법도 있을 겁니다. 아마도 입법자들은 여러분들의 고충을 다 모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사 기소 분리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우리가 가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지혜를 짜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죠. 소송 구조가 불가피하게 대폭 바뀔 것이다. 그런데 아까 안미현 증인이 생각하는 건 현재의 소송 구조 아래서의 보완수사가 꼭 필요하다. 아니에요. 다 바뀔 거예요. 바뀌는데 그것이 실체적 진실 발견과 그다음에 이 수사권의 남용이 서로 절충되는 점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두 마리의 토끼, 실체적 진실과 사법 절차에 있어서의 어떤 인권 침해를 남용을 방지할 수 있는지 그 두 가지가 절충점에서 찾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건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위원장님, 안미현 검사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그런 것들을 상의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여러분들이 자신 그 각오도 없이 하십니까?
지금 강의 시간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다그칠 때가 아니란 말이죠.
아니라 10분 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아니고 우리 의원님들의 국정감사 시간이에요.
앉으세요. 국민들께 송구하다는 마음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위원장이 속보하다 말씀하세요.
검찰 세력에 엎혀서 한자리 차지하려고 했던 여러분들의 선배나 또는 조직을 담당하고 그 짐을 지금 떠안고 계신 여러분들이나 다 지금은 성찰의 시간인 겁니다.
안미현 검사가 더 똑똑해요, 더. 자제하시고.
고개를 빳빳이 세울 시간이 아니란 말입니다.